자, Boteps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천권 품새 어, 표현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어, 기술의 연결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호흡과 동작도 일치시켜야 하고요. 어떤 그 딛기, 어, 그다음에 중심의 이동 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밀기라든지 어떤 그 비틀어 맞거나 휘둘러 맞고 지르는 그런 어, 특수한 기술들을 연결을 잘 시키셔야 합니다. 음, 자, 준비되셨죠? 자, 우리 시연자 동작을 보면서 같이 재밌게 배워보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이번에는 천권을 옆모습으로 연결시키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로 두 걸음만 됐습니다. 좋아요. 자, 첫 번째 단락입니다. 어, 옆차고 기합 넣고 아래 맞고 반대 지르기까지. 옆으로 조금만 더. 좋아요. 자, 천권 준비. 자, 저하고 같이 호흡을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 팡! 하나, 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팡! 하나, 둘, 아래 맞고, 팡! 자, 좋아요. 자, 이 동작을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좋습니다. 자, 음, 이렇게 그 힘과 기의 집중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자, 뒤로 조금만 더. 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팡, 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팡. 하나, 둘, 앙, 팡! 좋아요. 다음 우리 시연자 이제 앞에 보고 반대 지르기 하겠습니다. 자, 좌우 휘둘러 맞고 지르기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팡, 둘, 팡, 팡, 둘, 팡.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해보세요. 자, 지르기 했습니다. 자, 우리 이제 그러면 반대로 한 번 더 보여줄 거예요. 우리 시연자 이제 뒤쪽 보고, 자, 반대 지르기 했습니다. 좋아요. 자, 시작. 하나, 팡, 둘, 팡. 하나, 팡, 둘, 팡. 자, 이런 형태로 연결시켜주면 참 좋겠죠. 하고, 자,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이제 반대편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어, 뛰어 몸돌아 표적 차고 금강 옆지르기까지 이어서 합니다. 시작. 하, 팡, 팡, 차고, 팡, 팡, 땅, 따당, 팡, 둘, 팡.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모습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시연자 왼쪽으로 와서, 자, 뒷굽자 옆지르기. 음, 좋아요. 자, 하겠습니다. 시작. 쑥, 팡, 팡, 차고, 팡, 팡, 땅, 따당, 둘, 차고, 팡. 좋아요. 자, 연결이 아주 좀 잘 됐죠. 자, 우리 시연자, 자, 이제 이쪽으로 와서, 음, 자, 금강 옆지르기 했습니다. 앞으로 조금만 오세요. 자, 나머지 이제, 아, 마지막 단락입니다. 편선 외산 틀 막기, 그 다음에 어, 태산밀기까지. 자, 이 오 초, 오 초, 그리고 태산밀기 팔 초, 팔 초, 이 동작을 하나의 동작처럼 연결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호흡 조절이 어, 매우 중요하고 시선 처리를 잘 해야 되겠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자, 금강 옆지르기 하고요. 자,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지도자와 수련생들하고 그 동작의 크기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그 호흡과 리듬을 맞춰가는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바로 쉬어. 자, 시연자. 차렷, 경례. 네. 수고 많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천권품새의 표현, 어, 잘 그 살펴봤는데요. 어, 이 이제 표현을 할 때 이제 그 특히 이제 느린 동작이죠. 느린 동작에서 힘의 강유를 어떻게 줘야 되는지, 어, 그런 부분들이 좀 그 어렵다라고 이제, 어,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여, 그 밀기 동작들하고 그 느린 동작들을 이제 그 다시 한번 더 살펴보면 처음에 이제 날개 펴기를 하죠. 이때도 그냥 이렇게 동작만 서서히 하는 걸로 끝, 그치는 것이 아니고, 자, 힘을 그대로 끌어올리면 두 배, 네 배, 여덟, 열여섯, 서른둘까지. 그러면 팔에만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발끝부터 머리까지 또는 허벅지 전체가 어, 몸과 마음이 정말 하나가 되는 듯한 그런 상태에서 셋, 넷, 다섯 이렇게 속도는 약 오 초 정도 하지만 힘의 개념으로 본다면 두 배, 네 배, 여덟 배, 열여섯, 서른둘까지 내가 힘을 쓴다. 예. 그래서 실제로 어, 경기 현장에서도 선수들이라면 이런 형태의 표현을, 내적인 표현을 외, 어, 그 내가 외부로 이렇게 표현해내는, 어, 하려면 실제로 내가 동작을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 이렇게 어, 서서히 동작만 하는 것은 어떤 수련의 깊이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비틀어 잡고 당기는 것도 상대, 상대 힘이 최소한 나하고 힘이 같은 비등한 정도라고 본다 하면 상대 손목을 쫙 비틀어 잡았을 때 상대가 도망갈 수 없게끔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디뎌서 이렇게 지를 때도 힘이 당기는 힘과 지르는 힘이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두 배, 네 배, 여덟, 열여섯까지 이렇게 힘과 기가 집중될 수 있도록.
어, 해주면 좀 더 멋진 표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또는 이 그, 아, 태산밀기도 매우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동작의 크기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기술 자체도 태산이에요. 그러니까 큰 산을 내가 밀어낸다 하는 그런 어, 기백, 그런 자신감, 어, 그런 것들이 어, 표현이 돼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동작을 부드럽게 그냥 천천히만 모양만 잡는다고 하면 어떤 그 담긴 그런 그 어, 뜻을 표현해내고 내 몸에 어, 힘과 기를 길러주는 데는 한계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할 때는 여기서 최대 힘은 아니죠. 여기서부터 이제 부드럽게 와서 이제 힘을 그대로 모아서 압축시키면 틀어서 네 배, 여덟, 열여섯 이런 형태로 다시 모아서, 그렇죠. 힘이 두 배, 네 배, 여덟, 열여섯까지 이런 형태로 어, 힘을 모아서 앞으로 표출해내는 어, 그런 표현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천권 아, 표현 살펴봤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